안녕하세요. 건강하이소의 강작가입니다. 오늘은 반가운 연휴입니다. 가족과 함께 보내시는 분도 혼자 여유를 즐기시는 분도 계실 텐데요. 무엇보다 몸과 마음을 잘 쉬어가는 것이 가장 큰 선물일 겁니다. 이런 날 따뜻한 차 한 잔이 함께 한다면 더 좋겠지요. 그 중에서도 은은한 향과 건강 효능을 모두 갖춘 보약 같은 향신료, 바로 계피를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추운 겨울철 계피차 한 잔의 달콤한 향은 몸을 덥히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줍니다. 오늘은 이 계피가 가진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계피의 전통과 역사. 계피는 동의보감에도 기록된 중요한 약재입니다. 속을 덥히고 기를 순환시키며 통증을 덜어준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지요. 옛 어르신들은 손발이 차거나 소화가 잘 안 될 때, 감기에 걸렸을 때 계피를 달여 드셨습니다. 또 제사상에도 빠지지 않았던 것이 계피향인데 향기로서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에도 쓰였습니다. 2. 혈당 조절 효과. 계피에 들어있는 신나말데히드 성분은 인슐린의 작용을 도와 혈당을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뇨 관리에 보조적으로 쓰일 수 있습니다. 현대 연구에서도 꾸준히 계피를 섭취한 그룹에서 혈당 수치가 개선되는 결과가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달콤한 향 속에 혈당 조절의 비밀이 숨어 있는 것이지요. 3. 혈액순환 개선과 몸을 덥히는 힘. 계피는 몸을 따뜻하게 해주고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손발이 차고 추위를 잘 타는 분들 혹은 혈액순환 장애로 저림 증상이 있는 분들에게 특히 도움이 됩니다. 겨울철에 계피차 한 잔은 단순히 몸을 덥히는 것이 아니라 피가 잘 돌도록 도와주는 귀한 약이었던 셈입니다. 4. 소염 항균 작용. 계피는 항염과 항균 효과가 뛰어납니다. 옛날에는 감기에 걸리면 계피와 생강을 함께 달여 마셨습니다. 땀을 내고 몸살 증상을 완화해주는 민간요법으로 널리 쓰였지요. 또 세균 억제 작용이 있어 위생이 좋지 않았던 시절 음식 보관에도 계피가루를 뿌려 부패를 막기도 했습니다. 5. 소화 촉진. 계피는 위장을 따뜻하게 하여 소화불량과 복통을 완화합니다. 특히 찬 음식을 먹어 속이 더부룩할 때 계피차를 마시면 속이 편안해집니다. 본초 강목에도 계피는 비위를 따뜻하게 하여 담을 삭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단순한 향신료가 아닌 위장을 다스리는 약재였던 것입니다. 6. 항산화와 노화 방지. 계피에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피부 탄력 유지, 주름 예방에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어 옛 어르신들은 계피를 젊음을 지켜주는 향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7. 심혈관 건강 보호. 혈액순환 개선과 항산화 효과가 함께 작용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즉, 계피는 시니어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보조적으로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섭취 방법. 계피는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말린 계피 껍질을 끓여 따뜻하게 마시면 감기 예방과 혈액순환 개선에 좋습니다. 커피, 차, 요리에 한 꼬집 넣어 혈당 조절과 항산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계피와 꿀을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와 피로 회복에 유익합니다. 계피와 생강을 함께 달여 마시면 감기 몸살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주의할 점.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지녀서 열이 많은 체질의 분들은 과다 섭취 시 몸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또 임산부는 자궁 수축을 유발할 수 있으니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1에서 2g 정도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은 향기 속에 숨은 보약 계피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혈당을 조절하고 혈액순환을 돕고 감기와 소화 불편까지 완화해주는 귀한 약재였습니다. 옛 어르신들이 추운 겨울마다 계피차를 달여 드신 이유가 다 있었던 것이지요. 달콤한 향 속에 담긴 건강 비밀 계피. 오늘부터 생활 속에서 조금씩 활용해 보시길 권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 오늘도 건강하이소가 함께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늘 건강하시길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